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24일 수요일입니다. 내가 그인 줄 알라. 신명기 32장 34절부터 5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것이 내게 쌓여 있고 내 곳간에 봉하여 있지 아니한가. 그들이 실족할 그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로다. 참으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곧 그들의 무력함과 갇힌 자나 놓인 자가 없음을 보시는 때에로다. 또한 그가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그들이 피하던 반석이 어디 있느냐. 그들의 제물의 기름을 먹고 그들의 전제의 제물인 포도주를 마시던 자들이 일어나 너희를 돕게 하고 너희를 위해 피난처가 되게 하라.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이는 내가 하늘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내가 영원히 살리라 하였노라. 내가 내 번쩍이는 칼을 갈며 내 손이 정의를 붙들고 내 대적들에게 복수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할 것이라. 내 화살이 피에 취하게 하고 내 칼이 그 고기를 삼키게 하리니 곧 피살자와 포로된 자의 피요 대적의 우두머리의 머리로다. 너희 민족들아, 주의 백성과 즐거워하라. 주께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시리로다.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바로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 산에 올라가 느보산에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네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그의 조상에게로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올라가는 이 산에서 죽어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너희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범죄하여 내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한 까닭이라. 내가 비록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맞은편에서 돌아보기는 하려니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34절부터 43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징계하면서도 긍휼을 잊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에게 내려졌던 저주는 이스라엘 대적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대적으로 인하여 고단하고 피폐한 역사의 한순간을 지날 것이나 그것이 그들의 궁극적인 운명이 되진 않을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열방과 함께 기뻐할 날을 맞이할 것입니다. 매를 들지만 그것으로 더 나은 내일을 계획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죄가 있다면 마땅히 회개하며 그 은혜를 구합시다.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회복하시어 우리 삶에 더 좋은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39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만이 참된 신입니다. 스스로 신이라 자처하고 신으로 섬긴들 하나님 앞에서는 허상이고 우상입니다. 실제로는 살려내지도 죽이지도 못하는 한갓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이방인 신들은 모두 제 백성 편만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헛된 신을 쫓고 헛된 삶을 살면 보응하십니다. 당신의 자녀라도 가차없이 징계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고치고 치료하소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고 있습니까? 44절부터 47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공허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생명입니다. 이 말씀이 그 백성을 살게 하고 온전하게 합니다. 마음에 두고 부지런히 가르치며 깨달은 대로 지켜 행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비참한 역사를 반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묵상 모임은 매번 서로 잘못했다만 반복하는 나눔은 아닙니까? 이제 말씀대로 잘해낸 삶의 이야기가 필요합니다. 48절부터 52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모세는 꿈에도 그리던 땅에 끝내 들어가지 못합니다. 므리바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반석을 두 번이나 내리쳤고 이스라엘의 중보자임을 망각하고 불평하는 백성에게 똑같이 화를 냈기